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SSD 분해입니다. 자, SSD는 Solid State Drive의 약자로 기존의 하드디스크보다 한 읽기 쓰기 속도가 굉장히 향상된 제품을 이야기하죠. 자, 인터페이스는 하드디스크하고 똑같고요. 여기 여러가지 종류의 제가 SSD를 좀 준비를 했어요. 이상한 뭐 큐닉스라는 제품도 있고요. 그리고 뭐 웨스턴 디지털, 그리고 삼성, 이건 뭐 킹스펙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는 뭐 샌디스크, 요런 다양한 제품들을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자, 인터페이스는 보시면 이렇게 다 동일합니다. 여기 보시면 인터페이스가 다 똑같아요. 자, 이건 뒤집었네요. 자, 이 다 똑같아요. 자, 이렇게 요 부분에 이렇게 이제 SATA가 이렇게 SATA 케이블이 이렇게 꼽히죠. 이렇게 다 똑같고요. 그리고 여기 부분은 전원부가 꼽히네요. 이렇게 전원이 이렇게 연결이 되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근데 이 SSD 구조가 안에 어떻게 돼 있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 안에 저도 SSD는 분해는 안 해봤는데 이 시간을 통해서 저도 좋은 경험을 하게 된 것 같네요. 자, SSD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뭐 아무거나 삼성 거 우리나라 거 한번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삼성 거를 분해를 할게요. 자, 분해를 하기 위해서는 요런 렌치 모양의 이 제조사마다 이런 나사가 다 달라요. 그래서 삼성은 요런 렌치가 있어야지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요 삼성 거를 한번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삼성 거를 요 보시면, 자, 삼성이 요렇게 있어요. 요거는 에보 850이라는 모델이고요. 자, 요거는 분해를 할 건데, 제가 분해를 하기 전에 약간 스티커를 미리 좀 뜯어 놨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보이는 나사가 있고, 이거 여기는 보이지 않는 나사가 있더라고요. 이 나사가 이게 스티커로 이렇게 덮어져 있는데, 이 나사를 풀지 않으면 이 제품을 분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분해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밸런스가 있어야지 풀립니다. 자, 나사를 이렇게 풀면요.
자, 이렇게 나사를 풀었어요. 자, SSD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여기는 이렇게 열면 딱 열려요. 헐, 이거밖에 없네요. 예, 진짜 진짜 아무것도 안 들었네요. 보시면 얘가 지금 보니까 컨트롤러 부분이고요. 컨트롤러로 돼 있고, 얘가 플래시 메모리 돼 있고요. 자, 얘가 인터페이스. 그 뒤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자, 이게 SSD의 구조네요. 저도 처음 분해를 해봤는데 정말 생각보다 너무 간단해서 깜짝 놀랐고요. 요거 다시 조립한다면 이거밖에 없었어요. 정말로. 예, 이게 다네요. 그래서 이런 SSD 같은 경우도 전에 제가 한번 영상에서 하드디스크나 집에 있는 SSD 같은 경우는 반드시 부셔버리라고 했지 않습니까? 버리는 경우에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이런 집에 별렌치가 있다고 하면 아주 간단하게 분해가 되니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안에 개인정보나 이런 것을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을 가위나 이런 걸로 통해서 그냥 부셔버리세요. 이렇게 부셔버리세요. 자, 부셔버리면 절대로 안에 있는 우리 개인정보나 민감한 사항이 유출될 일은 절대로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반드시 물리적으로 파기해서 버리시는 것을 제가 권장을 드립니다. 오늘은 SSD 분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제가 하드디스크를 한번 분해를 해서 안에 하드디스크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